이송?
이송? 이송 친하지? 이송. 근데 이송 너무 사진을 많이 찍어.
친하지? 그냥 배, 배고픈데 그냥 먹고 싶은 날도 있잖아. 사진을 찍고 싶은 날도 있지만.
근데 인증샷 꼭 찍어, 꼭, 꼭, 꼭 찍어. 이렇게 위에서, 위에서 찍었다가 여기서 찍었다가 저기서 찍었다가.
어, 맞아. 그리고 음식만 찍은 줄 알았는데 나도 찍혀 있어.
어, <laughs> 맞아, 맞아.
나도 못생겼는데.
한 여기까지 나와 있고, 여기까지.
음.
아니, 이성은 카페 예쁜데 잘 알고 사진을 너무 잘 찍어. 음식 사진을 너무 잘 찍어. 난 음식 사진 진짜 못 찍는데 음식 사진 너무 잘 찍고 뭔가 그 특이한 <laughs> 감성이 있어. 뭔가 일관적인 그 감성이 있어. 난 그 일관성을 잘 못 따라가는데 내가 약간 일관적인 게 있어서 뭔가 좋아.
걔는 뭘 맨날 사. 약간 옷이나 양말 같은 거. 그래서 맨날 약속 올 때마다 <laughs> 에이랜드 봉투를 들고 있어.
아, 난 영화랑 만화나 뭐 드라마 이렇게 집중해서 못 보겠어 이런데 나한테 막 드라마 추천해주고 <laughs> 만화 추천해주고 이래서 내가 그때는 그 생각을 못하는데 지나고 보면 아, 뭐지?
아, 맞아. 송이는 약간 막 나가. 그게 약간,
근데, 근데 그게 막 나가는 듯한데 또 아니라니까.
약간 그런 것 같아. 약간, 약간 자유로운 영혼이야. 왜냐면 막 수업 원할 때 째고.
이렇게 막 나가지고 막 나가는데 이렇게 뭔가 일 대일로 있으면은 되게 뭐라 해야 되지? 신경을 많이 써.
<laughs> 어.
진짜 그런 거 있어.
송이는 있잖아.
응,
진짜 하고 싶은 게 뚜렷하잖아.
응,
피디를 하고 싶은 게 진짜 뚜렷한데 진짜 혹시라도 그거 못하게 되면 어떡할까가 난 궁금해.
응.
뭔가 그냥 그런 생각이 들어서 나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확신이나 열정보다 더, 더 확신이 강하고 열, 그것만을 바라보는 게 더 뚜렷한 것 같아서 진짜 혹시 걔는 플랜 B가 있을까? 걔도 플랜 B를 생각하고 있을까?
음.
그런 생각한 적 있는 것 같아.
음.
송이 송이는 진짜 제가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애가 자꾸 계속 뭘 만들어요. 사소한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뭔가 되게 일을 많이 벌리고 또 그 일들을 통해서 뭔가 결과물을 계속해서 만들어내더라고요. 그런 거 보면 되게 좀 신기한 친구인 것 같아요.
우리 송이는 잠이 많아요. 어떤 날은 하루 종일 자요. 또 어떤 날은 하루 종일 먹어요.